안녕하세요, 여러분. 요즘 거울 보는 재미에 푹 빠진 뚜뚜예요. 3개월 동안 부모님의 손을 빌려 잘 키워서 오늘 집에 가려고 해요. 주사도 맞아야 되고 100일 준비도 해야 돼서 오늘 출발해요.
<laughs> 앉기 연습하기. 100일 사진 찍어야지. 앉기 연습하기. 잘 앉아있네. 잘 앉아있어. 옳지. 까꾸. 꼬꼬야. 꼬꼬야, 이완이 놀아줘라. 궁금한 게 많아? 배추라기, 배추라기. 오. 모자 쓰고 나왔지요. 모자. <laughs> 안녕하세요. 떡 맞추려고 왔어요. 서비스 떡.
다이소 가지. 다이소 가지.
여기다가 돌 저거.
아구 멋있어요. 아구 멋있어요. <laughs> 아구 대감님, 대감님, <laughs> 대감님. <laughs> 네, 제가 300석을 드리겠사옵니다.
올해 추수는 잘했느냐?
대감님. <laughs> 아, 귀여워. 웃네, 으레기. 아, 귀여워. <laughs>
안녕, 나는 선인장이야. 반가워, 이완아. 책을 열어볼까? 짜잔. 안녕. 나는 나무늘보야. 나는 소리가 나지. 햇님 안에 누가 있나 볼까? 햇님 안에 누가 있나 볼까? 햇님 안에 누가 있나 볼까? 이완이가 있네? 어? 어.
아바바바. <laughs> 아바바바. 아바바바. <laughs> 까꿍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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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 100일이에요. 이한이 100일 축하해요. 100일 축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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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축하. 왕관 쓰고 넥타이도 달았어요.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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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나비 넥타이 멋지게 달았잖아, 우리. 그지? 응. 응? 응? 우와. 내 모습에 반했어? 유한아? <laughs> 응? 응? 오, 아, 아이 좋아. 아이 좋아. 아이 좋아. 셀카 찍어, 셀카. 셀카. 오, 예. <laughs> 아이고. 우리 이제 가서 사진을 한번 찍어볼까? 사진을 찍어볼까? 어? 어? 사진 찍어볼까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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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사진을 찍어보러 갈까? 아직 어색해요, 의자가? <laughs> 아이고. 아이고. 옳지. 이한이 100일 축하해. 건강하고 예쁘게 자라줘서 고마워. 이한이 사랑해. 그러기 까꾸. 오, 100일 축하해요, 김이완. 100일 축하 축하. 아, 100일 축하해. <laughs> 엔딩은 역시 모빌이지. 모빌 보여줄게. 엄마가 100일이니까 모빌 1분 더 보여줄게. <laughs> 오늘의 주인공 까꾸.
거울에는 이렇게
바람 맞지 마. 안녕, 도련님. 도련님, 아, 진짜 잘 어울리네. 옷고름을 왜 풀르는 거야? <laughs> 아, 예뻐라. 아, 도련님이야. 누구 도련님이야? 아우, 예뻐라. 이렇게 예쁘네.
소리, 아이들의 뛰는 소리, TV 소리 등 이웃 간
아야, <laughs> 바지가 너무 커요. <laughs> 까꾸 까꾸 아구 까꾸. 울리면 어떡해. 팍 내려놓으면 어떡해. 실패. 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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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미안아, 여기 봐.
여기 봐.
오빠 지금 빨리 빨리 가서 우리 찍어.
하지 마.
빨리 빨리.
빨리 찍어. 승현 얼른.
하나, 둘, 셋.
가서 열어야 되나?
하나, 둘, 셋. 까꾸. 까꾸.
많이 컸네 그 사이에.
까꾸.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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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다음 영상은 뚜뚜와 처음으로 동물원에 다녀온 이야기로 돌아올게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